희망이는 이거 어떻게 해?
빵빵빵빵.
아, 희망이 안 해?
아, 텍스트 나.
아, 그래? 우리 둘만 안 해.
응?
그래, 하면 좋지.
그래?
없애고 와. 자, 유튜브 켤게요. 들어오세요. 자, 유튜브 다 들어가요, 다.
네.
혼바사? 혼바사? 혼바사?
아,
어디 앉지?
닮았나 봐. 닮았나 봐. 짧은 거 입잖아. 긴 거 입었는데 옛날에 똑같이 입었잖아. 긴 거 입고 와야지. 긴 거. 어? 응. 아무튼 긴 거 입고 와.
알았습니다.
목사님 저 어떻게 되는지 들어오는 거 이제 놔주세요.
예정으로 나와요. 스트리밍 되게 좋아.
이제 갈 거예요.
그 낙하 낙하 그 노래 좋던데. 눈 딱 감고 낙하. 아, 따라하기 힘들어.
그치.
됐죠? 다 됐죠?
연습 안 했어요?
무슨 헤드 해, 전화기를 영상을 이렇게 하니까 꼭 그거 같다 이렇게 그 무슨 무슨 카메라 비싼 거 있잖아요.
예?
왜 그건 줄 알았어요.
이거요?
예.
이게 핸드폰이.
어, 하나 둘 셋, 셋, 셋.
아, 딱 되니까?
그 있잖아요. 이렇게 연예인들이 들고 다니는 거 이렇게 생긴 거 고, 고프로인가?
자, 예수 사랑하심은 한번 가볼게요.
그건 줄 알았어요.
내가 하는 거야?
네, 켰어요. 자,
어.
네,
우리 했잖아.
네, 네. 한번 진행해봐요. 천, 전주해봐요. 천천히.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 있는 예수 사랑하심. 더, 더 천천히. 성경에서 배웠네. 우리들은 약하라. 예수.
권세 많도다. 날 사랑. 자, 여기는 느리게 그냥 가는 거 그냥 피아노만, 피아노만 따라오고 다른 팀은 스톱. 빠르게 할 때 들어오시면 돼요. 네, 다시 한번.
이거 연습이에요?
지아는 중간에 좀 애드립식으로만 다 들어와도 돼요. 코드만 좀 눌러줘도 돼요.